학부모 입관 상담을 하면 이따가 다시 올게요 라고 하고 안 오시는 학부모님들이 많거든요. 왜 그렇게 하는지, 또 그럼 어떻게 해야 잡을 수 있을까요?
학부모님들이 여기 와서 다음에 올게요 이러면 입관 상담하러 왔다가 다음에 올게요 이러면 무슨 뜻일까요? 마음에 안 듭니다. 다음에 밥 먹자 이건 뭐야? 그냥 인사야. 다음에 먹자 이러면 날짜를 정해야지. 우리는 보통 그걸 관장님 다음에 온다는데요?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 그래서 입관할 때 등록할 때 가장 우리가 간과하는 게 있어요. 고객의 니즈를 파악해야 되는데, 그러면 학부모의 니즈를 파악해야 될까? 아이의 니즈를 파악해야 될까? 두 개 다 정답입니다. 그리고 두 개 다 틀렸습니다. 아이가 주도권을 갖고 있을 때는 아이의 니즈를 빨리 파악해 주면 좋고요. 엄마가 주도를 갖고 있으면 엄마의 니즈를 빨리 파악하면 돼요. 그걸 빨리빨리 판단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우리가 상담을 할 때 묻지도 않은 말을 굳이 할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요? 없습니다. 내 체육관을 다 설명하려면 세미나를 해도 부족합니다. 그래서 매달 안내문이 있고 교육 프로그램 설명하는 게 있고 학부모에게 문자로 이렇게 보내주죠. 그래서 그 철학을 계속 알릴 수가 있어요. 하루아침에 알릴 수는 없어요. 그러나 입관 상담하러 왔을 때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, 네가 원하는 게 뭐야? 사회성이야? 그럼요, 우린 사회성을 이렇게 지도합니다. 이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지만 여기서 아주 간단하게 이 학부모를 우리 편으로 만드는 방법이 하나가 있어요. 이 체육관에 왔을 때 어머니 왜 오셨어요? 아이 뭘 가르치고 싶어요?
키 크기 위해서.
키 크기. 그러면요, 줄넘기가 왜 키 크다고 생각하세요, 아버님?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버님은 줄넘기가 키가 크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더 신뢰가 갈까요, 안 갈까요? 그 체육관에 더 갑니다. 스스로한테 주문을 외는 거죠. 그래서 부모님이 왜 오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부모님이 원하면 그게 왜 키가 큰다고 생각했어요? 왜 줄넘기가 사회성이 좋아한다고 생각하세요? 왜 살이 빠진다고 생각하세요? 라고 한번 질문을 꼭 던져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